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백만 원대 최저가, 어, 가성비 차량 총 열세 대를 선별을 했습니다. 어, 백만 원대 차들은 아무리 좋다 그래도 세월의 흔적, 그 다음에 사용감 이런 것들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들은, 음, 이 중고차적인 특성을 잘 이해하신 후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좋고, 어, 신차급 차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어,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저렴한 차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백만 원대로 저렴한 차로 좀 선별을 해봤고요. 보시다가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기 바라는데, 그 차량 번호, 차량 이름, 그 다음에, 어, 이런 것들을 좀 메모해 두셨다가 전화를 주셔야 제가 빠르게 응대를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실 차량은 뉴 에스엠쓰리가 백이십만 원입니다. 뉴 에스엠쓰리 엘이 플러스 백이십만 원입니다. 십 년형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색상은 은색입니다. 예, 말도 안 되는 백이십만 원 예, 차량이고요. 엘이 플러스입니다. 예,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천육백 씨씨 아반떼급으로 보시면 됩니다. 썬루프도 있고요. 블랙박스도 있고 하이, 하이패스도 있습니다. 자, 버튼식 시동 들어가 있고요. 예, 판매 금액은 백이십만 원입니다. 앞쪽에 교환 하나, 단순 교환 무사고고요. 예, 누유도 없습니다. 판매 금액 백이십만 원, 최저가 차량 백이십만 원입니다. 두 번째 보실 차량 산타페, 어, 초기형 모델이죠. 이 점 영 씨알디아이, 어, 백삼십만 원입니다. 공삼 년식 십팔만 킬로, 어, 딱 이십 년 정도 됐네요. <laughs> 이십 년 됐는데 십팔만 킬로 주행했고요. 자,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 있어서 수도권 운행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든 차들은 다 수도권 진입이 가능한 차들이에요. 혹시라도 오 등급 차량이다 라고, 어, 제가 그런 차가 있, 있는 경우에는 미리 언급을 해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차들은, 어, 수도권 진입이 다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십팔만 킬로미터대 어, 주행이고, 타이어는 뭐 굉장히 트레이드 많이 남아있네요. 예, 매연 저감 장치 달려있고요. 열선 시트. 예, 초기형 모델 산타페 백삼십만 원입니다. 아, 단순 교환, 단순 교환 두 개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는, 어, 세 개 있습니다. 예, 오래된 차들은 미세누유가 다 있어요.
예, 여러분들 타고 다니시는 차들 내 차는 누유 없다, 내 차는 누유 없다 그러는데 매입해 와서 성능장에 다 들어가 보면은 미세 누유는 다 기본적으로 있고요. 이제 누수나 누유나 이쪽으로 체킹이 되어 있는 것들은 수리를 해서 타는 게 맞는 거고요. 미세 누유는 말 그대로, 어, 노후화되면서 부품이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냥 타셔도, 그리고 금액대가 이런 차들은, 어, 타시는 거를 그냥 추천드립니다. 백삼십만 원입니다. 어, 뉴 스포티지 공오 년식 십칠만 킬로 주행했고요. 판매 금액은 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역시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있기 때문에 수동권 운행이 가능합니다. 시트 깨끗하네요. 십칠만 킬로 주행했고요. 어, 이것도 역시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 이 점 영 디젤이죠. 티엘엑스 네, 매연 저감 장치 디피에프 달려 있고요. 하이패스, 뭐 열선 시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완전 무사고고요. 어, 미세누유 두 개 찍혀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백오십만 원입니다. 오늘 아주 저, 아주 저렴하고 정말 좋은 차 많이 있습니다. 어, 뉴 에스엠 파이브 에스이 모델 백오십만 원입니다. 공칠 년식 십만 킬로 주행했고요. 깔끔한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 매장에 와서 사시면은 수원 지역은 매도비라는 게 다 있어요. 전국 어디나 그 중고차 매매 상사에서 사시면 매도비라는 게 있는데 사십사만 원입니다. 뭐 백오십만 원짜리지만, 어, 이전, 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이전 비용이 있어요. 매도비 사십사만 원. 백만 원짜리 차를 사도 사십사만 원이 들어가요. 오십만 원짜리 차를 사도 사십사만 원이 들어갑니다. 예. 예, 여기 살짝, 여기 살짝 찌그러져 있죠. 자, 그 다음에 시트 모습입니다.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 십만 팔천 킬로. 예, 주행했고요. 열선 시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 요건 헤드 가스켓 누유가 있습니다. 네, 요런 거는 아마 수리를 해서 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요런 건 오일팬 요런 건 괜찮습니다. 네, 요런 거는 괜찮은데 누유가 되어 있는 거는 수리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어, 올뉴 마티즈 모델인데 이거는 육만 킬로예요. 육만 킬로. 예, 육만 킬로 주행한 차량 백오십만 원입니다. 아, 빨간색이고요. 자, 일 인 신조 한 분이 타시던 차량, 네, 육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백오십만 원입니다.
아, 요 경차는, 어, 상사마다 조금씩 다른데 경차 매도비는 삼십삼만 원. 예. 저희 사무실 기준으로 경차는 삼십삼만 원, 어디는 이십이만 원 받는 데도 있고 사십사만 원 받는 데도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은 경차는 삼십삼만 원입니다. 어, 시트 굉장히 예쁘죠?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자, 요거 제가 시운전 해봤는데 차 좋습니다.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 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앞쪽에, 어, 교환, 단순 교환 있고요. 요 C자는 요거는, 어, 부식입니다. 부식. 약간의 부식이 있는데 뭐 오래된 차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있는 수준이니까, 어, 크게 생각, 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미세는 두 개 찍혀 있고요. 판매 금액은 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에스엠 세븐 뉴 아트 이 점 삼 엘이 모델 백오십만 원입니다. 공팔 년식 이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흰색, 흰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이천삼백 씨씨, 어, 차량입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백만 원대 차들은, 어, 어느 정도 사용감이 보일 수가 있고요. 예, 새, 새 차로 생각하시고 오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저렴하고 가성비로 타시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깨끗한 차 사시는 분들은 백만 원대를 사시면 안 되고요. 어, 에스엠 세븐 같은 경우에는 뭐 노바, 노바 모델 같은 게 있어요. 그죠? 그런 것들 한, 한 돈 천만 원 선에서, 예, 골라보셔야 깨끗한 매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저기 메모리 기능 뭐 이런 것들 전동 기능이 있고, 아주 차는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백오십만 원이고요. 뒤쪽에, 어, 뒤쪽에 교환이 있습니다. 뒤쪽에서 아마 추돌이 살짝 있었던 걸로 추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미세 하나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뉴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에스이 플러스고요. 백오십구만 원입니다. 구 년형 팔 년에 등록했고요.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어, 블랙 바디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이쪽에 암레스트가 벗겨져 있는데요. 요거는 복원이 가능하고요. 이 차가 여기 벗겨진 차들이 많아요. 예, 이건 복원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뭐 복원 비용은 몇만 원 선에서 되니까, 예, 크게 무리 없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완전 무사고, 어, 미세 하나 있습니다. 미세 하나 있고요. 어, 다른 특이사항 없습니다. 자, 뉴 임프 백오십구만 원, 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아, 뉴 오피러스 지에이치 이칠공 백팔십만 원입니다. 뉴 오피러스 백팔십만 원입니다. 공구 년식 십만 킬로, 키로수도 좋습니다. 십만 킬로 주행한 뉴 오피러스 백팔십만 원입니다. 아, 예전에 저의 드림카였는데, 예, 백만 원대로 탈 수 있는 아주, 예, 가성비 차량이고요. 예, 후석에서도 이렇게 조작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모습입니다. 어, 내비 후방까지 자, 들어가 있고요. 승차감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어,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 십만 킬로, 키로수 좋습니다. 예, 전동 시트, 뭐 열선 시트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어, 휀더 하나 교환 무사고예요. 무사고 차량이고요. 뭐 하나 찍혀 있긴 합니다만 요건 뭐 상태를 한번 봐야지 알 것 같고요. 누유나 누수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판매 금액은 백팔십만 원입니다. 자, 소렌토 초기형 모델이죠. 어, 백구십만 원입니다. 공사 년식 십사만 킬로, 어, 이, 어, 이륜이죠. 이륜. 어, 이천오백 씨씨인가요? 이게 이천칠백 씨씨인가요? 이 정도 될 거예요. 네, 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오백 씨씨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뒤에 매연 저감 장치, 예, 수도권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에 가죽 시트에 썬루프에, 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십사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아, 타이어 좋습니다. 자, 스노우 모드 뭐 이런 거 있고, 매연 저감 장치, 아, 칠 인승 썬루프, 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키로수 좋은, 어, 신형 소렌토 백구십만 원입니다. 앞쪽에 단순 판금 하나 있습니다. 프론트 패널 쪽에 어, 미세누유 두 개 있고요. 판매 금액은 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 보실 차량, 어, 명차죠. 예, 대우의 명차 토스카 프리미엄 엘식스 이 점 영. 이게 이 점 영 모델인데 육 기통이 들어가, 직렬 육 기통인가 그럴 거예요. 예, 아주 명차로, 어, 소문난 차량인데 백구십만 원입니다. 공구 년식 십구만 킬로 주행했고요. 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쉐보레 마크로 드레스업이 되어 있고요. 예, 휠에도 쉐보레 마크 들어가 있고요. 예, 육 기통 맞네요. 직렬 육 기통으로 되어 있고요.
그 주행 질감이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요새는 거의 다 이제 V형 육기통인데 직렬 육기통 타시면은 아주 굉장히 부드러운 질감 너무너무 좋고요. 고급스럽습니다. 자, 십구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자, 핸들에도 쉐보레 마크 들어가 있는 아주 좋은 고급 차량입니다. 앞쪽에, 어, 단순 판금, 프론트 패널, 휀더 단순 교환 있고요. 자, 미세누유 두 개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백구십만 원입니다. 어, 싼타페 씨엠 이 점 이, 어, 이륜이고요. 백구십만 원입니다. 어, 공칠 년형 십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백구십만 원이고요. 색상은 은색입니다. 이 초기형 싼타페, 소, 어, 초기형 투싼, 이 초기형 모델들이 차가 굉장히 아주 묵직합니다. 요즘 나오는 에스유브이랑 조금 차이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즘 나오는 차들은 사실 굉장히 비싸잖아요. 지금 싼타페 지금 신차가 뭐 사천만 원대, 풀옵션 들어가면 거의 뭐 오천 선까지 가잖아요. 이런 차들을 사실은 어 뭐 이렇게 뭐, 어 이렇게 뭐 시골길이나 이런 데서 좀 타기에는, 혹은 이제 비포장도로나 이런 데 타기에는 조금 굉장히 아깝잖아요. <laughs> 비싼 차를. 네, 이런 차들은 사실 부담이 없습니다. 어디 산에 가든 들에 가든 어, 비탈길을 가든, 예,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예, 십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천이백 씨씨 디젤이고요. 썬루프, 매연 저감 장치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열선 시트, 브이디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예, 완전 무사고고요. 예, 누유도 없네요. 미세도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차량이네요. 조기 판매 예상이 되는 싼타페 씨엠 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실 차량 뉴모닝, 뉴모닝 엘엑스 고급형 블랙 프리미엄이고요. 어, 판매 금액은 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이 차에 주목할 만한 거는 키로수예요. 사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사만 킬로 주행한 차가 백구십구만 원이고요. 공구 년형 모델입니다. 자, 은색입니다. 자, 타이어는 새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하고요. 비흡연 차량이었다고 합니다. 자, 시트는 가죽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 소형차급에서 아주, 예, 아, 경차급에서 아주 이것저것 좋은, 어, 메리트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큰 메리트는 사만 킬로, 예, 사만 킬로 주행했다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타이어는 새 타이어, 어, 휠도 깨끗하네요. 예, 휠도 깨끗하고, 예, 전체적으로 다 깨끗해 보입니다. 열선 시트, 오토매틱, 예, 들어가 있고요.
자, 교환은 있습니다. 교환, 단순 교환. 예, 여기 휀더, 어, 도어, 그 다음에 본넷 이쪽에 휀다. 예, 단순 교환 있고요. 자, 누유 불량 없습니다. 사만 킬로미터대 뉴모닝 백구십구만 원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아, 모닝이 좀 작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프라이드를 추천드립니다. 작지만 강한 차 프라이드 천육백 씨씨 가솔린 모델입니다. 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이 차도 주목할 만한 것이 칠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칠만 킬로미터. 아, 키로수 좋죠. 뭐 어떤 이는 일 년에 칠만 킬로미터 타시는 분도 있는데 지금 거의 뭐 십팔 년, 칠 년 된 차가 지금 칠만 킬로미터니까 많이 안 탄 차죠. 거의 안 탄 차죠. <laughs> 그죠? 어, 뒤에 골드, 골드, 골드 모델입니다. 예. 칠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되어 있습니다. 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자, 오늘 요렇게 해서 좀 백만 원대 차량, 백만 원대 차량 총 열세 대를 선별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백만 원대 싼 차들은 사실은 사용감이 보일 수가 있고요. 세월의 흔적이 보일 수가 있고요. 음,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하시고 중고차적인 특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십만 킬로미터 안쪽에 있는 차들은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보증이 됩니다. 보증보험료를 내시고 보증이 되고요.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는 것들은 보증이 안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 생각을 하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 백만 원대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내일 시간에는 뭐 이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 해서 시리즈로 쭉, 어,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어, 보시고, 어, 기다리셨다가, 어, 좋은 차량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당근카였습니다.